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30일입니다. 예, 사전투표 마지막 날이 되겠네요. 정말 걱정도 많습니다. 그러나 또 희망도 가져보는 것이 인간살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시간은 너무나 빨리 흘러서 오늘까지 이제는 본투표까지 나흘 남았는 것 같습니다. 나흘 동안 고전분투하고 계시는 김문수 후보님을 또 이렇게 생기를 불어넣어 드리고자 생가터에 늘 왔습니다. 집에서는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요. 방송하고 가면은 왕복 5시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조금 작은 일손이 부족할 때는 시골에, 여기는 영천시 임고면인데요. 우리 지금 복숭아철이나 뭐 이렇게 씨앗을 보니까 열매를 따주고 할 때는 농사철에는 정말 일손 하나라도 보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진짜 뭐 환자든 누구든 한 표라도 좀 모시고 가서 휠체어 태워 가시라도 뭐 업어 가시라도 투표를 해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으면 상당히 지금 불안한 그런 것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외동포 지금 뭡니까? 그것이 우리 SK 유심하고 관련이 있지 않나 이런 또 의심도 있고요. 78.5%라는 투표력이 너무나 많은 투표 나왔던 역대 최고라는 게 이어서 또 의심이 되고요. 어제도 사전투표가 또 최고 기록을 세웠죠. 이것 또한 의심이 되는 바가 많습니다. 이제 소쿠리 투표에 떠나서 밖으로 투표도 안 하고 뭐 투표지를 용지를 보고 어디 가는 뭔가 밥 먹으러 가는 사람도 나오고 여러 가지 참 이렇게 나오는 것이 선거관리위원회가 해도 해도 너무하다 이런 참 걱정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묵묵히 또 앞으로 앞길을 걸어가는 또 김문수 후보님이 참 대단하시다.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백지 땅도 맞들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거기다가 또 참 속 시원한 또 참 인자는 뭡니까, 이름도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준석입니까? 이자가 정말 그래도 마지막에 대의 명분을 가지고 국가를 위한 어떤 그런 정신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뒤에 또 따르는 그 캠프의 참모진들도 김종인이나 이런 자들도 보면 또 그렇게 뭐 국가관이 그렇게 좀 뭐 많지는 않는 자들이 캠프에 있겠죠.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정말 국가관이 있고 이런 것 같으면은 대의적인 측면에서 일단은 국가를 구해놓고 나중에는 참 갑론을박하는 것이 맞는데, 그냥 참 자기 어떤 뭡니까, 자기 색깔, 자기 정치 하려는 아직까지 그 젊은 패기를 그냥 부추기고 있다는 자체가 정말 그분들의 캠프에서도 학자, 책사들이 하는 역할들도 정말 참 못마땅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사람은 주변을 잘 만나야 되거든요. 주변의 책사를 보면은 그 사람들의 어떤 향로를 알 수가 있는데요. 책사들이 보면 삐딱한 자들이 거기 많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그 자체가 문제가 되고요. 한 사람의 어떤 뭡니까, 용기가 또 지나치면 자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 지금 요도세자가 지금 등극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사도세자가 참 억울하게 했는데 요번에 요도세자가 나오는 이런 판국에 정말 이준석이가 한 번쯤 대의명분 나라를 구하는데 대의를 크면은 보수 우파의 큰 은혜를 자기가 입을 거고요. 물론 그 안에 좋고 싫은 어떤 불협화음은 있겠지만 본인이 어차피 나중에 나이 40에 나중에 앞으로 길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대의명분에서 대선에 나오려면 어차피 자기는 보수 우파에 뭐 민주당으로 안 갈 거면 보수 우파의 어떤 마음을 얻어야 될 건데 요번 한 번에 자기 어깨를 한번 빌려줌으로써 그렇지 않습니까? 보수 우파의 마음을 위로할 수도 있고 대의명분을 가질 수도 있고 영원히 은혜를 한번 줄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물론 다 끝난 것은 아니지만 좀 더 큰 어떤 결단을 내려주지. 이거는 옛날 선거와 다르죠. 지금은 정말 저 좌파 종부 그렇지 않습니까? 완전히 나라가 빼앗기느냐, 저 범죄자에게 뺏기느냐 안 뺏기느냐, 온 가족이 지금 범죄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뭐 부인은 뭐 법카로 지금 소고기 사다 놓은 거 날고 초밥 사다 날고 제사장 끓이고 과일 사다 날리고 오죽하면 얼마나 사다 날려 지금 2.8톤을 사다 날려서 코끼리를 키우냐 그러겠습니까? 거기다 아들은 또 도박에다가 재산은 뭐 390만 원 신고를 했는데요. 같이 살고 있는 이렇게 살고 있으면은 재산 신고를 꼭 해야 된답니다. 근데 이동우가 제 신고한 재산은 390만 원인데 뭔가 그 도박 자금은 2년 동안 2억 3천만 원을 붙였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재명이가 뭐 이렇게 또 물려준 돈이 뭡니까 한 5천만 원 물려줬다고 하는데 나머지가 뭐 1억 8천만 원 어디서 나오고 또 뭐 소득세 신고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돈 버는 없다 백수라는 겁니다. 돈 버는 건 없는데 어디 그런 자금이 나왔느냐. 물론 여성의 어떤 요도세자 그걸 떠나서 하는 얘기입니다. 이 도박 자금부터가 문제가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5천만 원 물려줬다 하더라도 나머지 백수가 1억 8천만 원이 부족한데 그걸 어디서 났는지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지금 아버지는 그죠? 아버지도 여성의 어떤 비하 발언, 또 아들도 여성의 비하 발언, 똑같이 부전자전이다. 아버지 하는 그곳을 또 그자들은 꼭 보면 여성의 어떤 그쪽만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아주 몹쓸 집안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김영희는 또 법카로 또 만큼 사다 날리고 그 집에는 법카만 쓰다 보니까 커피값이 원료가 얼마 하는지 백숙이 얼마 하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안 사봤으니까 모르는 거죠. 그래서 어제도 보니까 지금 곳곳에 특히 이재명이가 해필 투표한 그 자리에서 뭡니까 투표지가 반출이 돼서 그 들고 밥 먹으러 가는 게 찍게 나오고 지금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 소쿠리 투표가 유명했는데 이번에는 밥그릇 투표가 나오는 게 이게 그 투표 용지 들고 저 밥 먹으러 가고 이런 게 말이 됩니까? 보니까 그 자리에서 유출이 돼서 뭐 선거관에서 또 사과문을 내고 난리 치는데요. 이 선거관리위원회 여기는 정말 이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은 그지 않습니까? 계엄을 했겠습니까? 윤 대통령이. 그래도 아직 크게 뭐 곤채지가 않는 이런 것이 굉장히 지금 불합리하지 않나. 그래서 압도적으로 이겨야 된다. 압도적으로 지금 관망하는 그런 지금 분들이 있죠. 어차피 보수 저쪽에 좌파 35% 나눠져 있고요. 35%는 어디를 가도 무슨 얘기도 안 움직입니다. 나머지 그럼 40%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중도 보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쪽에도 완전 좌파보다는 뭐 반쯤 좌파도 중도 좌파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관망세의 한 15%가 나머지 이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정말 나라를 위해서 깨끗한 후보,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의 문제가 있습니까? 부인의 문제가 있습니까? 오죽하면 어제는 유시민의 그 유책서가 걸게 걸게 걸다 보니 걸게 없으니까 설난영 역사 고등학교 나왔다는 그걸 또 비하 발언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서울대 나온 김문수를 만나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김우주의 방송 나가서 또 그따구 지랄을 했는데요. 그자가 정말 뭡니까? 지가 서울대 경제학과 나왔다 해서 설난영 여사가 무슨 뭐 순천여고 나왔는데 뭐 어찌라고 말입니다. 지인데 돈을 달래 했나 학비를 달래 했나. 그렇지 않습니까? 그 어려운 시절에 정말 고학도로서 여기 순천여고 졸업하고 대학을 준비하다가 김문수 참 우리 후보를 만났죠. 만나서 저 어려운 시간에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세진전자 노조위원장, 그렇지 않습니까? 도로코 노조위원장 이렇게 만났는데 그 사랑이 뭐 어때서 꼭 뭐 서울대 안 나오면 연애 못하고 사랑 못하고 결혼 못합니까? 유시민 지는 뭐 그렇게 잘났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를 여성 비하 발언에 학력 비하까지 이 자들은 지금 먼저 대통령이 됐다 생각하고 뭐 나오는 대로 막 씨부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경상도 말로 막 그냥 죽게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런 자들의 본때를 보여줘야 되는데 정말 40, 50대에서 아직까지 못 깨닫고 있는 그런 자들이 정말 빙하기를, 홍준표가 저거 지금 악담을 퍼붓고 있잖아요. 빙하기를 겪어봐야 된다고. 예, 정말 이 저런 자가 뭡니까? 온 집안이 범죄투성인데 그런 자들이 만약 대회에 나가서 좀 해외에 나가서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되면은 트럼프가 뭘 하겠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습니까? 트럼프도 만나주지도 않겠지만 만난다고 돼서 우리 국격이 뭐가 되겠습니까? 온 집안이 범죄투성이고 온 집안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범죄를 받은 것만 해도 그 이동원은 500만 원, 그냥 김혜기는 과일 사다 날린 거 150만 원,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재명은 전과 4범, 이건 이미 받았는 거지 않습니까? 온 집안이 지금 전과자라는 거죠. 네 식구 중에 3명이 전과자입니다. 이런 자들이 대회에 가서 대통령을 하면은 우리나라 국격이 어떻게 야만 국가, 바로 미개 국가가 되는 겁니다. 관심 국가, 그렇지 않습니까? 민폐 국가가 되는 거죠. 전 세계에서 바로 뭡니까? 모든 수치는 다 떨어질 겁니다. 예, 오죽하면 인재가 없으면 이런 자를 내보냈겠나, 이런 얘기를 안 묻겠습니까? 우리 김문수는 보십시오. 뼈대 있는 집안의 경주 김씨, 여기 저 양반 가문에 있지 않습니까? 또 윗대 어른은 대사안을 지내고, 또 그러면 김연이란 분은 어병을 일으킨 분이고요. 또 그 난강정사의 난강이란 분은 이제 김칠호란 분이거든요. 제자 학문을 가르치고 학문을 연구하고 많은 수제자를 놓고 많은 책을 쓰고 이런 분의 어떤 종친이라는 겁니다. 사촌간이거든요. 여기 저 종갓집하고요, 김문수 후보님하고 그 아버님이 또 저 김문수 후보님 아버님이 저 종가댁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일을 많이 했대요. 그리고 여기 11촌 아재가 김문수 후보보다는 김문수 아버님이 더 대단했다. 여기서 이번에 지금 부전자전이 나오는 거죠. 그런 아버님 밑에 김문수 후보님이 태어났는 거고요. 저자는 보십시오.
그게 뭐 왜 요도세자랍니까? 여성들 그 소변 반은 뭐 그쪽이라서 요도세자라 그런 거죠. 해필이면 제가 아버지가 그 형수를 보고 그쪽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들은 똑같이 배워서 그쪽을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게 유명 가수 그 참 그 사람이 그거 아닙니까? 댓글 달고 난리 치겠는 게. 예, 그래서 뭐 젓가락 얘기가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요. 참 입에 담지도 못할 그런 참 이런 깨끗한 곳에서는 입에 담지도 못할 그런 거죠. 아, 그렇지만은 이런 걸 보고도 40, 50대가 저 도장을 찍고 이재명을 찍어야 된다 이런 자체가 저는 그 사람들도 참 이 의식 구조가 정말 빙하기를 홍준표 말대로 빙하기를 안 겪어봐야지 정말 배고픔을 안 겪어봐서 그런 겁니다. 아, 대기업에 다니면 따박따박 월급 나오고 큰 뭐 문제 없으니까 이놈 하나 저놈 하나 그렇지 않습니까? 내 월급 받는데 별 지장 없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라가 어려워지고 하면은 대기업도 어렵습니다. 지금 뭐 참 어제도 보니까 대기업을 정리하는 데가 많이 있고요. 무조건 영원한 것은 이제 없습니다. 전에는 옛날 같으면 대기업 다니면 나는 안전하고 삼성 다니면 괜찮고 공무원이면 어쩌고 괜찮고 이러지만은 그 시간도 이제는 얼마 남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들이 정말 소중한 그런 시간들이고요. 이제 앞으로 나을 동안 참 자제들이라든가 친척이라든가 환자분이라도 얻고라서 우리가 얻고라도 가서 투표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너무나 간절한 시간이고요. 팔봉쌤은 그냥 본투표를 하려고 6월 3일 날 투표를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꼭 뭐 그 바쁜 일이 없는 분들은 그날 투표하는 것이 용이하지 않겠나. 지금 요번에는 압도적으로 이겨야만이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정말 이 방송을 보는 여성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범죄를 가지르고 법카를 써제끼고 그런 자에게 어떤 우리가 나라를 맡겨서 되겠습니까? 나라는 정말 우리가 우리 자체가 문제고 후손에게 물려줘야 되고 자손 만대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또 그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우리 손녀 손녀들이 살 땅이라는 거죠. 또 만약에 기본소득 100만 원이다 25만 원에서 뭐 퍼질러 버리면 그것만 해도 몇 조가 날아가겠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미 빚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예, 그냥 나라 돈을 펑펑 쓰겠다는 겁니다. 예, 거기서 홍이 빠지면은 정말 뭡니까? 우리는 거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 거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저자들은 그냥 가재 붕어 올챙이로 보는 겁니다. 야, 그냥 돈 주면 좋아하겠지. 예, 퍼지려면. 그래서 김무성님이 경기도를 맡았을 때 최하의 뭡니까? 청렴도가 낮았는데 2년 만에 최고로 높였죠. 그렇지 않습니까? 청렴하면 영생하고 그래서 부패하면 적사한다는 이런 문구를 붙이면서 자, 경기도가 청렴도 1위로 2년 만에 올렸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경기도를 물려준 8년하고 물려줬는데 이재명 하면서 빚이 2조가 됐다는 겁니다. 저런 자가 지금 거북이 참 시흥시의 거북섬도 나오지 않습니까? 남들 옛날에는 이재명이 일을 잘할 거다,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면 추진력 있다, 밀어붙이 사이다다 이렇게 했는데 돌아서 보니까 다 백현동, 그렇지 않습니까? 대장동, 위례 신도시 뭐 꼴랑 몇 개고 했는 게 전부 다 비리 있고, 참 대통령 그 선거 나오는 자가 그 했는 일을 했는 거 보니까 신천지 쳐들어갔는 거, 남양주 계곡 정비했는 거, 그것도 남양주 시장이 했는 것을 뭐 이렇게 뭐 자기가 가져와서 공약이다 뭐 자기 했는 같이 이렇게 했다는 논쟁이 있는 거죠. 그 백숙 파는 그 사람 상인들 정리했다는 그걸 자랑이라 하고요. 그다음 배달 앱 만들었는 거죠. 그것도 뭐 부하직원인지 만들었는지 모르 그것이 그도 공개도 도지사쯤 되고 나라를 운영하려면 큰 그림을 그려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광교 신도시, 그렇지 않습니까? 판교 신도시, 그 남양주 LCD, 뭐 삼성전자 이런 정도의 어떤 캐리어가 나와야 되죠. 계곡 정비하고 신천지 쳐들어가고 이런 자기가 그것도 뭐 뒤에 오른서 몇 개 했는 그 백현동, 대장동 지금 다 재판받고 있고 죽어버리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다 대북 송금에다가 또 뭡니까? 또 거짓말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공직선거법 위반, 그것도 파기환송돼서 곧 만약에 이 선거에 지가 치면은 바로 6월 18일 선거를 재판을 받으면 바로 그거는 바로 유죄 판결을 이미 받았는 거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대통령이 되면 지가 모든 것을 셀프로 다 없애보겠다는 겁니다. 또 자기를 재판한 사람 다 탄핵해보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보고도 지금 관망하는 분들이 참 우리가 그런 나라를 가는 것을 그대로 참 이렇게 남의 집 불난 듯이 구경해야 될지 너무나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 땅에 아주 생기가 살아있고 이 조상님의 생기가 살아있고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그래도 희망이 있고 나을 밖에 없습니다. 희망이 있고 누군가는 이 나라를 건져야 된다. 이렇게 간절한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도 김문수분이 태어난 영천시 임고면 황간길 생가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